요즘 트로트 팬들 사이에서 가장 많이 회자되는 이름을 꼽으라면 단연 빈예서를 빼놓을 수 없을 겁니다. 아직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무대에 서는 순간만큼은 베테랑 가수 못지않은 집중력과 감정선을 보여주며 많은 사람들을 놀라게 하고 있죠. 그런데 지금의 빈예서를 알기 전 그의 시작이 어디였는지를 알고 나면 이 이야기는 훨씬 더 깊게 다가옵니다. 화려한 조명 아래의 무대가 아니라 시장 한복판에서 노래를 부르던 꼬마 가수. 바로 그곳에서 빈예서의 음악 여정은 시작됐습니다. 처음 시장에서 노래를 부르던 시절의 빈예서는 지금과는 또 다른 모습이었습니다. 작은 체구의 마이크를 두 손으로 꼭 쥐고 사람들 사이에서 조금은 수줍은 듯 노래를 시작하던 아이. 지나가던 사람들은 처음엔 호기심으로 발걸음을 멈췄고 이내 아이의 목소리에 놀라 하나둘 귀를 기울이기 시작했습니다. 전문적인 무대도 완벽한 음향도 아니었지만 그곳에는 분명 사람의 마음을 붙잡는 무언가가 있었습니다. 그 시절 빈예서의 노래는 기술적으로 완벽하다고 말하긴 어려웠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아이답지 않은 감정 표현 노래에 몰입하는 눈빛, 그리고 무엇보다 노래가 좋다는 단순하지만 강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시장이라는 공간은 소란스럽고 정신없지만 그의 노래가 시작되면 그 주변만큼은 잠시 다른 시간이 흐르는 듯한 느낌을 줬다고 합니다. 이 경험, 경험은 빈예서에게 있어 단순한 추억이 아니라 음악이 사람과 사람을 어떻게 연결하는지를 몸으로 배운 시간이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빈예서의 실력은 눈에 띄게 성장했습니다. 자연스럽게 더 큰 무대에 설 기회가 생겼고 방송 출연도 하나둘 늘어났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인상 깊게 느꼈던 건 무대의 크기가 커져도 그의 태도는 크게 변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여전히 노래 앞에서는 진지했고 한 곡 한 곡에 최선을 다하는 모습은 변함이 없었습니다. 마치 시장에서 노래하던 그 순간의 마음을 계속 간직하고 있는 것처럼 말이죠. 빈예서의 성장 과정에서 가장 놀라운 부분은 속도보다 방향입니다. 어린 가수들이 흔히 겪는 문제 중 하나는 빠른 주목과 기대 속에서 자신의 색을 잃어버리는 경우입니다. 하지만 빈예서는 달랐습니다. 그는 유행을 급하게 따라가기보다는 자신에게 맞는 노래와 무대를 차근차근 쌓아올렸습니다. 그래서 그의 무대를 보면 나이에 비해 지나치게 성숙해 보인다기보다는 오히려 자연스럽게 단단해진 느낌을 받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빈예서는 수많은 무대를 경험했습니다. 작은 행사부터 방송 무대까지 환경은 계속 바뀌었지만 한 가지는 변하지 않았습니다. 바로 노래를 대하는 그의 자세였습니다. 노래를 시작하기 전 잠깐 숨을 고르고 가사에 집중하는 모습, 그리고 마지막 음을 끝까지 놓치지 않는 태도. 이런 디테일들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수없이 반복된 무대 경험과 스스로에 대한 끊임없는 점검이 있었기에 가능한 부분이죠. 그리고 어느 순간부터 사람들은 빈예서를 꼬마 가수가 아닌 하나의 아티스트로 보기 시작했습니다. 무대에서 나이를 잊게 만드는 몰입감, 감정을 정확히 전달하는 능력, 그리고 관객과 호흡하는 여유까지. 특히 트로트라는 장르에서 이런 평가를 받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트로트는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것만으로는 부족하고 삶의 감정과 이야기를 어떻게 담아내느냐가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이제 빈예서는 새로운 도전에 서 있습니다. 바로 최연소 왕좌에 도전하는 위치까지 올라온 것입니다. 이 타이틀은 단순히 나이가 어리다는 이유로 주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실력, 무대 장악력, 그리고 대중의 공감까지 모두 갖춰야 가능한, 가능한 자리입니다. 그만큼 이 도전은 영광이자 부담이기도 합니다. 어린 나이에 감당해야 할 시선과 기대가 상당하기 때문이죠. 하지만 지금까지의 빈예서를 보면 이 부담을 피하기보다는 정면으로 마주하는 타입에 가깝습니다. 무대 위에서는 나이를 핑계로 삼지 않고 결과로 말하려는 태도가 분명합니다. 잘했을 때는 담담하게 받아들이고 아쉬움이 남는 무대에서는 스스로를 돌아보며 다음을 준비합니다. 이런 자세는 오히려 성인 가수들에게서도 보기 쉽지 않은 부분입니다. 시장 한복판에서 노래하던 꼬마 가수에서 이제는 음악의 정점을 향해 도전하는 무대의 중심으로, 이 여정은 단순한 성공 스토리가 아니라 음악을 대하는 한 사람의 태도가 어떻게 성장을 만들어내는지를 보여주는 이야기입니다. 아직 빈예서의 길은 끝나지 않았고 오히려 이제부터가 본격적인 시작일지도 모릅니다. 과연 빈예서는 이 도전의 끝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까요? 최연소 왕자라는 타이틀을 넘어 어떤 가수로 기억되게 될까요? 다음 이야기에서는 빈예서가 지금의 위치에 서기까지 겪어온 또 다른 순간들과 앞으로 마주하게 될 진짜 시험에 대해 더 깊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파트 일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빈예서의 여정은 단순히 어린 나이에 성공했다는 말로는 설명이 부족합니다. 시장 한복판에서 노래하던 꼬마 가수 시절부터 지금까지 이어져 온 그의 시간에는 보이지 않는 고민과 선택, 그리고 수많은 연습과 무대가 차곡차곡 쌓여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빈예서가 최연소 왕좌에 도전하는 현재의 위치에서 어떤 시험을 마주하고 있는지, 그리고 이 도전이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에 대해 조금 더 깊이 들여다보려 합니다. 빈예서가 지금 서 있는 자리는 결코 편한 자리가 아닙니다. 기대가 커질수록 무대 위에서 허용되는 실수의 폭은 점점 줄어듭니다. 예전에는 어리니까 가능성이 있다는 시선이 있었다면 이제는 그래도 잘해야 한다는 기준이 먼저 적용됩니다.
이것은 성장의 증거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더 큰 압박으로 작용합니다. 특히 서바이벌 성격의 무대에서는 한 번의 선택과 한 곡의 무대가 전체 흐름을 바꿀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담은 더 크게 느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빈예서가 흔들리지 않는 이유는 음악을 대하는 태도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그는 무대에 오르기 전이나 후에 늘 같은 말을 합니다. 이번 무대에서 내가 전달하고 싶은 감정이 무엇인지 생각했다. 이 말은 단순해 보이지만 사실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점수나 순위보다 노래가 가진 이야기에 집중하겠다는 뜻이기 때문입니다. 이런 태도는 무대 위에서 자연스럽게 드러나고 그 안정감은 관객에게 그대로 전달됩니다. 또 하나 주목할 부분은 빈예서가 스스로를 신동이라는 틀에 가두지 않으려 한다는 점입니다. 사람들은 종종 어린 재능에게 기대를 투영하고 그 기대가 곧 부담이 됩니다. 하지만 빈예서는 인터뷰나 무대 뒤 모습에서 자신을 특별하게 포장하기보다는 배워가는 중이라고 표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태도는 그가 앞으로도 오래 무대에 설 수 있는 힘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재능 위에 겸손과 지속적인 노력이 더해질 때 성장은 멈추지 않기 때문입니다. 무대에서의 변화도 눈에 띕니다. 예전에는 목소리의 힘이나 감정 표현이 먼저 부각됐다면 최근에는 호흡과 여백을 다루는 능력이 눈에 띄게 좋아졌습니다. 노래를 꽉 채우기보다 때로는 비워두는 선택을 할 줄 알게 된 것이죠. 이는 음악적으로 한 단계 더 성장했다는 신호입니다. 감정을 모두 쏟아내는 것과 감정을 절제하며 전달하는 것의 차이를 이해하기 시작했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이런 변화는 자연스럽게 주변 평가에도 반영되고 있습니다. 심사위원들 역시 나이에 비해 잘한다는 표현보다는 가수로서 완성도가 높아지고 있다는 평가를 더 많이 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말은 빈예서에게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전환점입니다. 이제 그는 나이라는 수식어를 점점 벗고 한 명의 경쟁자로서 평가받기 시작한 것입니다. 최연소 왕자라는 도전이 단순한 타이틀 싸움이 아닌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물론 이 길이 항상 순탄하지만은 않을 것입니다. 성장하는 과정에서는 반드시 정체의 순간이 찾아오고 이전만큼 쉽게 감동을 주지 못하는 시기도 올 수 있습니다. 특히 어린 나이에 빠르게 주목받은 경우 그런 시기를 어떻게 넘기느냐가 이후의 커리어를 크게 좌우합니다. 하지만 지금까지의 빈예서를 보면 그는 외부의 평가에 일희일비하기보다는 자신의 속도로 가려는 성향이 강해 보입니다. 이 점이 많은 사람들에게 신뢰를 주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또 하나 중요한 건 빈예서의 주변 환경입니다. 무대 뒤에서 그를 지켜보는 어른들의 역할, 그리고 음악을 계속 즐길 수 있도록 해주는 분위기 역시 큰 영향을 미칩니다.
음악이 즐거운 일이 아니라 부담이 되는 순간 성장의 방향은 쉽게 어긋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행히 지금까지 보이는 모습에서는 빈예서가 여전히 노래를 좋아하고 무대를 즐기고 있다는 점이 분명하게 느껴집니다. 최연소 왕좌라는 도전은 결과와 상관없이 빈예서에게 큰 경험으로 남을 것입니다. 만약 그 자리에 오르게 된다면 그것은 그의 노력과 시간이 만들어낸 하나의 결실이 될 것이고, 설령 그렇지 않더라도 이 도전 과정에서 얻는 무대 경험과 내공은 앞으로의 길에 분명히 큰 자산이 될 것입니다. 중요한 건 지금 이 순간에도 그의 이야기가 계속 이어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시장 한복판에서 노래하던 꼬마 가수는 이제 없습니다. 대신 자신의 목소리와 감정으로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일 줄 아는 한 명의 가수가 그 자리에 서 있습니다. 그리고 그 가수는 아직도 성장 중입니다. 이 여정의 끝이 어디일지는 아무도 알 수 없지만 분명한 건 빈예서의 음악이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의 기억 속에 남을 가능성이 크다는 점입니다. 이제 우리는 결과를 기다리는 관객이 아니라 이 성장 과정을 함께 지켜보는 동행자에 가깝습니다. 빈예서가 다음 무대에서 어떤 선택을 할지, 어떤 감정을 노래할지, 그리고 그 노래가 우리에게 어떤 울림을 줄지, 그 모든 순간이 또 하나의 이야기가 되어 쌓여갈 것입니다. 음악의 정점을 향한 그의 여정은 아직 끝나지 않았고 오히려 지금부터가 진짜 시작일지도 모릅니다.